얘가 가지고 아직 안 깼대.
뭐라고?
얘가
왜?
방금 얘가 이렇게 해서 깜짝 놀란 거야.
응. 그래. 손가락 해봐. 손가락. 손가락 쭉.
가서 좀
아기라서 못 깨물어.
그 챙겨주면 다해 맨날 가운데서 노래하나.
귀엽지?
가운데 맞지?
우리 한 마리 데리고 갈까 집에?
그 똥 싸면 치우기도 힘들잖아.
다혜가 치우면 되지.
근데 집게가 없잖아.
집게 사줄게.
그럼 엄마 집게 주면 내가 이렇게 하나씩 집어서 갖다 놓으면 되잖아, 그치?
그래. 한 마리 데리고 갈까?
근데 이 중에서 얘가 제일 착한 것 같아.
그래, 맞아. 응? 엄마인 줄 알고 오는가 봐.
우리 아들도 학교 안에 있어.
엄마야, 엄마야 이러고 오네.
맞아.
엄마다. 멍멍이다.
엄마, 엄마.
엄마 여기 있는데. 아빠는 가볼래? 가보고 싶은 옷인데. <laughs> 갈래?
<laughs>